진돗개 키우고 이래가지고 진돗개 막 이렇게 새끼 나면 사람들이 와서 새끼 사가고 막 그랬는데, 안돼 보내지 마. 다 보냄. 싹 다 보냄. 할머니가 개가 어디 사람 자는 방에 오냐고. 개는 개집에서 자야지. 아니 새끼들 추운데 집 여기 방에서 자, 같이 자면 안 되냐고. 그래서 나는 개집에서 자도 되냐고. 그래서 나는 개집에서 잤어. 엄마 엄마 개 끌어안고 새끼 강아지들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개집에서 잤음. 내 자리야. 꺼져. 나 거기 있는지도 꿈에도 모르고 나 아직 집에 안 들어왔다고 어, 그 막 작은 아빠한테 전화하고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너무 밖이 시끄러워서 저 여기 있어요. 기어 나갔는데 그때 할머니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, 아직도. 뭐 저런 미친년이 다 있냐는 표정으로 전화통화 하시다가 저를 딱 보는데 전혀 전혀 개집에서 <laughs> 자고 있다. 찾았다. 다시 얼굴만 비추고 이제 강아지들 강아지들 끌어안고 잤죠. 강아지들이 진짜 너무, 새끼 강아지 진짜 너무 예뻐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강아지들도 내가 지 엄마인 줄 알았을지도 몰라. 지, 지네 집구석에 기어들어가가지고 엎드리니까 약간 크기도 지네 엄마랑 비슷하긴 했거든. 그래서 어떻게 잤나 몰라. 그래서 되게 추웠는데, 아 나만 추웠구나. 아니 새끼들이 너무 걱정됐어. 정말. <laughs> 새끼 강아지들이 너무 걱정돼서 그만.